EID 종목 분석 간단하게 해드릴게요. EID 제가 어저께 추천을 드렸습니다. EID 어저께 추천을 드리고 EID에 대한 그 뉴스가 있었어요. 어떤 게 있었냐면은 EID가 그 주주총회를 하는데 신사업을 추가를 하기로 했습니다. 신사업이 뭐냐면은 2차 전지, 지금 제 기억으로 말씀드리는 거여서 예, 맞네요. 다음 달에 임시 주총을 개최하는데 2차 전지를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했습니다. 근데 2차 전지가 지금 어떠냐? 이번에 그 일본과 그런 무역 분쟁 이런 것 때문에 2차 전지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. 그 상태이기 때문에 2차 전지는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사업이어서 제가 오늘 EID를 어저께 추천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EID가 상승을 하고 그리고 빠진 다음에 앞에 뚫었던 봉을 또 지지를 하고 다시 가서 앞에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신고가를 만들었는데 뭐 이 상태면은 오늘 뭐 별 게 없다라고 하면은 EID는 오늘 상한가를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EID 같이 봐야 되는 종목이 뭐 이트론이라든가 이화전기, EID가 올라가면은 같이 따라가는 뭐 최대 주주라든가 이런 서로 지분관계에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같이 따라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저께 뭐 일단 신고가는 어제는 아니었어요. 아니지만 그 사업 목적 추가라든가 이런 걸로 봤을 때 앞으로 신고가 돌파하는 의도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EID를 추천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EID가 이게 갭이 떴을 거예요. 갭이 많지는 않았네요. 1.5% 정도 떴는데 거기에서 지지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나중에도 혹시라도 이런 식으로 돌파라든가 지지 그리고 그런 재료들이 있는 종목이라고 하면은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